안녕하세요, 민쌤입니다. 복근운동 네 번째 시간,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 마찬가지로 크런치의 한 종류인데요. 상복부와 외복사근, 복직근을 집중적으로 공략해 줄 수 있는 운동, 크로스 크런치입니다. 그럼 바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다리를 모으고 무릎을 접어 올린 상태에서 오른다리는 왼다리 위로 꼬아 올려주시고 왼손은 목 뒷부분을, 오른손은 편한 위치에 올려두어 준비 자세를 잡습니다. 상체를 오른쪽으로 크게 틀어주며 들어 올려 왼쪽 팔꿈치와 오른쪽 무릎을 가볍게 터치해 주시고 1초를 버텨주며 수축해 줍니다. 복부의 힘을 서서히 풀어주며 원위치시켜 이완해 줍니다. 일정 횟수 반복 후 반대쪽도 같은 형태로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민쌤의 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근력이 부족해 팔꿈치로 무릎을 터치하는 것이 어려운 경우에 반대쪽 손을 바닥에 두시고 몸을 들어주는 동시에 지면을 함께 밀어 올리면 부족한 근력을 커버함과 동시에 좀 더 강한 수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하나의 편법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지속적인 운동을 통해 스스로 완전한 수축이 가능해지면 사용하지 않으시길 권장드립니다. 수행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몸을 올려주는 수축에 입으로 호흡을 뱉어주시고 풀어주는 이완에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 되겠습니다. 수축은 하나에 빠르게, 이완은 둘, 셋에 천천히 진행해 주시고 수축을 하실 때 상체를 크게 회전시켜야 한다는 점 잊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더불어 수축 시 1초를 버텨주는 과정도 잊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크로스 크런치 함께 배워보셨는데요. 짧은 영상이지만 꼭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민쌤이었습니다.
You're a pixel.